민주, 복지에 선행하는 것. 친구의 독백에 가까웠던 이야기가 머리에 떠오른다. 해방 후 사반세기를 살아오는 동안에 그래도 두 가지 진리만은 찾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는 누가 무엇이라고 말하든 간에 정치에 있어서는 민주주의 이상의 방법이 없다는 신념이며, 둘째는 경제에 있어서는 공동생산에서 공동소비를 주장하는 공산체제보다는 조화 있는 경쟁생산에서 균등소비를 뜻하는 복지체제가 바람직하다는 사실입니다. 역시 공산세계보다는 자유세계가 정치적 진리를 내포하고 있으며 복지체제를 성취시킨 사회들이 어떤 공산사회보다도 잘 살고 있는 것은 뚜렷한 현실입니다. 라는 이야기였다. 나는 친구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전적으로 공감이지만 한 가지 사실이 더 추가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우리 모두의 사상과 주장이 서로 아량을 갖고 받아들여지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었다. 얼핏 느끼기에는 언론의 자유를 말하는 것 같지만 서로의 인격과 마찬가지로 사상과 주장을 소중히 여기며 위해줄 줄 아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뜻이다. 오늘과 같이 아집과 독선으로 얼룩진 시대를 산 일이 있었을까 하고 반문해보고 싶을 정도이다. 상대방에도 더 좋은 의견이 있으며 모두가 똑같이 민족과 사회를 위해 노력하고 선한 주장을 내세우고 있는데 자기만의 생각이 백 가지 옳고 상대방의 주장은 영으로 무가치하다는 생각이 어떻게 가능한지 모르겠다.
사실을 따지자면 비애국자들은 사회의 선한 질서를 파괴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순박한 농민, 기름옷을 입고 공장에서 일하는 노무자, 초등학교 어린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들에게는 비애국자가 없다. 언제나 사회의 선한 질서를 파괴하는 사람들은 돈으로 안 되는 일이 있나, 권력을 잡았는데 못하는 일이 어디 있어 라고 생각하는 이들이다. 만일 그들이 선의의 아량까지 저버리고 내 주장이나 소신에는 과오가 없다고 생각한다면 역사는 점점 더 비극으로 떨어질 수밖에 도리가 없다. 조금씩 더 상대방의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믿는 바와 요청이 어디 있는지 찾아보는 폭넓은 마음의 자세가 아쉽다. 그것은 아름다운 인간관계를 동반해야 하며 객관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대화의 습관을 전제로 한다. 한 외국 기술자의 이야기가 생각난다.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나쁜 단점을 무엇으로 보느냐고 질문을 받은 이 사람은 서슴지 않고 너희들은 깨끗이 질 줄을 모른다 라고 말했다. 운동경기를 하다가 지게 되면 상대방에게 박수를 보내며 훌륭한 플레이를 한 팀에 찬사를 보내야 할 것이 아니냐. 만일 찬사를 보내기는커녕 두고 보자든지 다음 기회에는 꼭 복수를 하고야 말 테다고 생각한다면 세상이 어떻게 되겠느냐는 것이 그의 설명이었다. 그렇다. 옛날부터 우리는 남을 위하기 싫어했고 자기보다 나은 사람을 즐기지 않았고 상대방의 선하고 훌륭한 점에도 칭찬하거나 박수를 보내지 않으며 살아왔다. 그것이 이조시대의 파멸은 물론 오늘에도 많은 불행을 만들고 있다. 그러면 왜 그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가? 옳고 바른 뜻이 어디 있는가를 찾지 않으며 객관적 가치를 추종하는 전통이 없었기 때문이다.
나보다 상대방에게 바른 뜻이 있다면 내 것을 버리고 따라야 할 것이 아닌가. 우리 편보다 상대편이 더 높은 가치 판단을 내리고 있다면 그 뜻을 받아들이며 합세해야 할 것이다. 객관적 가치란 무엇인가? 좀 더 넓은 사회를 위한 판단이며 보다 미래를 위한 행동이다. 그리고 언제나 그것을 좀먹게 하는 것은 우리들의 욕심이다. 모든 것을 이해와 권력관계에서 처리하려고 한다면 거기에는 언제나 욕심이 떠나지 않는다. 일단 욕심의 노예가 되면 그는 선한 질서를 파괴하는 범죄를 감행케 된다. 그 도가 심해지면 자연히 그 사회는 파멸을 면치 못한다. 죽음이 오는 것이다. 기독교의 정신적 지도자였던 사도 바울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성장하면 사망을 초래한다고 표현했다. 그것은 역사의 진리였다. 돈이나 명예의 노예가 되었던 사람이 불행해지지 않은 선례가 없으며 정권이나 폭력의 욕심을 버리지 못한 집단은 사회 질서를 파괴하며 결국은 전체적 파멸을 초래하고야 만다. 히틀러와 일본의 도조가 바로 같은 운명을 택했던 것이다. 민주정치와 복지사회의 건설은 우리 모두가 염원하는 바이다. 그러나 그것들이 이루어지기 전에 우리는 먼저 욕심을 버리고 서로를 위하는 마음을 길러야 한다. 아량을 갖고 상대방의 주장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